뭐 옆집 남편은 뭐 일주일에 3번을 한다던데 너 돈이나 잘 벌어오고 하자고 그래. 너 또 그 집 생각이냐? 이러면은 너무너무 기분이 나쁜 거죠.
갑자기 기분 확 상했어요, 지금.
확 상하지.
네, 네.
와이프가 웃더래요. 그래서 봤더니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거야.
갑자기?
뭐 개그 콘서트라든지. 그다음에 우리 뭐지?
근데 맞아. 이거. 근데 왜 항상 남자들은, 뭐 피디님 좀 궁금한데, 내가 잘해? 잘해? 왜 물어봐요?
남자들은 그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.
아, 네.
자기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게 남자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거지.
아,
그러니까 남자들이 잘해도 물어보지만 더 많이 물어보는 거는 좋아?
좋아? 좋았어? 막, 네.
그것도 내가 잘하고 있는지 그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거든요. 그냥 추임새라고 생각하고 <laughs> 너무 그렇게 대답해 주려고 하지 말고 되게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거, 인정받고 싶은 욕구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
추임새다. 네.
이제 그게 이제 그 다음 거랑 연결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성관계를 남자가 요구했는데 계속 거부하는 여자.
아, 그쵸.
그러면 싫죠.
이거는 약간 이혼 사유가 되기도 하잖아요. 어떻게 보면.
뭐 그럴 수도 있고. <laughs> 그다음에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오늘 너무 힘들어요.
네.
내가 너무 힘들고 이게 모든 경우에 다 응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게 한 번 해달라고 그랬는데 거부당하고, 두 번 해달라고 했는데 거부당하고, 그럴 때 세 번째, 네 번째 계속 하기는 좀 힘들어요.
그쵸, 그쵸. 근데 거부당하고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못하는 상황이라면, 아, 나 이번 주에는 뭐 프로젝트가 있어서 너무 힘들다.
네.
좀 이렇게 정리되고 그러고 나서는 뭐 주말에 좀 편안한 상태에서 좀 하자라든지, 뭐 이제 부부 사이에 뭐 애가 어린데 이제 계속 하자고 그러면 이제 거부하죠.
음, 네. 그죠, 힘든데.
그러면은 그러면 뭐 애를 주말에 어디 뭐 당신이 뭐 낮에는 뭐 이렇게 애를 데리고 어디 가서 놀러 갔다 오면은 내가 조금 낮잠 자고 그러면서 뭐 저녁 때 하자든지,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좀 네고도 하고 그러면서 조금 너무 거부하거나 그러면 그렇고, 근데 거부를 자주 하다 보면은 그러면 안 되지만 어쨌든 외도를 하는 빌미가 되겠죠.
음, 음, 네. 그쵸.
네가 나랑 안 했잖아.
실제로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상대방이 그거를 떠넘기고 바람을 피기도 하더라고요.
네, 그게 바람직한 건 아니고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런 빌미를 주게 되는 거니까 그게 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.
네. 지혜롭게 해야겠네요.
적당히.
네.
그리고 상대방이 너무 힘들어 보이면 좀 알아서 좀 이 사람이 안 힘들게 한 다음에 좀 요구를 해야 되는데, 그냥 이렇게 처져가지고 놀고 있다가 그냥 하자고 하자고 그러면 누가 하겠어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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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서로 서로 그걸 좀 서로 서로 좀 맞춰줘야 되고 그러는 게 조금 있기는 해요.
맞아. 분위기가 좀 또 되고 체력도 돼야 되는데.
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여자 쪽에서 거부를 당한 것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
그럼요.
네.
여자들 거부 당하면 되게 자존심이 자존감이 상해요.
자존감이 빡 떨어진다고.
그래서 내 친구 커플은 둘 다 뭐 그렇게 뭐 부부관계를 좋아하는 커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결혼하고 첫째 낳고 조금 있다가 너무너무 둘 사이가 소원해지니까 둘이서 한 약속이 있어요.
네.
거부하지 않는다. 무조건 한쪽이 요구하면 응한다.
아, 한쪽에 하면 응한다.
뭐 그렇다고 그게 뭐 매일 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일주일에 어쩌다 한번 뭐 한 달에 한 번 하자고 그러는데 그때 거부하면 이게 안 되니까 정말 너무 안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이제 거부하지 않는 데서 둘 사이에 이렇게 철칙으로 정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아.
그러니까 그건 되게 좀 바람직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 음.
그 현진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자고 얘기할 때도 있어요.
저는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하고 베베 꼬죠.
힌트를 주죠. <laughs> 힌트를 주죠. 그러니까 또 이제 같이 자고 싶지 않은 여자 중에 하나는 성적 욕구가 전혀 없는 여자.
네. 근데 궁금한 게
음.
제가 겪어보지 않은 거라서 잘 모르는데 진짜 그러기도 해요?
음.
제가 아예 없을 수가 있어요?
뭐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. 근데 그게 이제 막 아주 오래된 연인 사이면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사귄 지 뭐 아주 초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몇 년 된 그런 뭐 연인이나 부부나 그렇게 생각하면 그래도 맨날 남자가 하자고 하진 않고 또 여자가 하자고 하는 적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아, 내가 너무 이쁘고 나를 너무 사랑하니까 오빠가 계속 나한테 이렇게 하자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음. 네. 어. 네. <laughs> 네. 네.
남자도 마찬가지로 그 인정받고 싶은 욕구.
음.
그러니까 여자가 나를 사랑하면 그래도 나를 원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 번도 요구하는 적이 없으면 이 여자는 나를 좋아하지 않나?
네. 어.
그렇게밖에 생각할 수가 없죠.
음.
그러니까 뭐 근데 또 우리는 여자들은 괜히 그런 걸 너무 표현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회적으로 교육받은 게 있어서 그게 쉽지는 않을 수는 있는데 좀 적당히 그 선을 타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 학습이 되어 있죠. 네. 음. 지금까지 말을 못되게 하고 비교하고 맨날 거부하고 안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실전으로 돌입하나요, 이제?
네, 실전으로 이제 들어갈까요? 실전으로 들어가서 스킨십과 애무를 싫어하는 여자.
네. 그러면 상대방이 싫은 거 아닌가요, 그냥?
아니, 그러니까 좋아하는 나머지 관계를 좋다는 가정하에 성관계를 시작했는데 그래서 남자가 이제 스킨십을 하고 뭐 애무를 하고 하는데 아, 거기 아우 아파 하지 마 하지 마.
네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
그러니까 이게 앞에 하는 그 말 못 되는 거랑 연결이 되는데 그걸 다 막 싫다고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여기도 하지 말라고 그러고 <laughs> 저기도 하지 말라고 그러고 나는 뭘 해야 되나 그렇게 되죠.
근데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. 하지 말라고 그러고. 그쵸.
그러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삽입만 하는 그런 성관계가 돼요.
음.
그러면 사실 나한테도 더 손해거든요.
그러면 정말 안 좋겠다, 더. 네.
그러니까 이럴 때 나오는 내 몸의 내비게이션.
내비게이션 맞아요.
그래서
자, 저 다시 돌아가셔서 복습 한번 하고 이제 내비게이션 네, 다시 오세요.
<laughs> 그러고 나서 들어오세요. 그래서 내가 어디가 좋은지, 내가 거기를 그렇게 하면 너무 아프다. 그럼 뭐 더 살살 해달라. 뭐 그런 식으로 좀 유도를 해줘야지.
음,
아, 하지 마. 저기 하지 마.
하지 마, 하지 마.
아, 거기 싫어. 계속 그렇게 하면 남자로서는 뭐 해주고 싶은데도 할 수가 없는 거니까.
맞아요.
어,
저 또 듣기로 정말 너무 못한대요, 스킨십을.
응,
그러니까 애무 자체를 진짜 애가 뭔가 자기는 되게 잘하고 열심히 한다고.
응, 응, 응. 침만 묻히고 있어.
네, 막 그러면은 진짜 여기까지 막 차오르, 너 뭐하냐?
<laughs>
막 이러는 생각 차오르는데 그럴 때는 기를 죽일까 봐 더 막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못, 막 난 여기가 좋아, 더 아래야, 이 바보야, 뭐 이런 거를 못 하잖아요, 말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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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좋은 척을 계속 해주다가 나중에는 점점 이제 아, 싫은 거야, 그게.
응, 응.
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근데 이제 하고 있을 때 그냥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면 너무 의식이 소심해지고, 아, 됐어, 나 안 해. 그럴 수도 있고, 뭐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비굴하게 할 수도 있고, 근데 그러고 나서는 남자 입장에서도 기분이 나쁠 수가 있잖아요.
네, 네.
근데 그거는 이제 기분 좋을 때, 이제 끝나고 기분 좋을 때 좀 둘이서 대화를 나누고 그래야 될 것 같고요.
음, 사실은 네가 거기가 되게 좋은 곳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거기보다 5cm나 아래야, 이렇게.
뭐 5cm 오른쪽, 왼쪽일 수도 있고 강도도 다를 수 있고, 그거는 어떻게 어차피 한 번 만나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면 계속 맞춰가야 되고 그런 게 있잖아.
네, 맞아요. 맞춰가야 되고.
스킨십을 싫어하는 그런 여자 말고 또 한 가지는 받기만 하는 여자도 싫어하죠.
아, 가만히.
예를 들어서 이게 그 스킨십이나 애무가 약간 좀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, 네가 뭐 30분 동안 나를 애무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삽입은 안 돼. 그러면서 이제 모든 걸 다 받았어.
아,
<laughs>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러다가 보면은 남성이 이제 발기가 좀 죽어들 수밖에 없거든요.
아,
그러면 이제 삽입을 하려면 조금 도와줘야 된단 말이에요.
네, 네.
어, 더러워. 싫어. 나 그거 안 해. 또 그렇게 되면, 아니, 어쩌란 말이냐.
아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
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해줬으면 이게 막 다 똑같이 뭐 계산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어느 정도 해줬으면 받는 것도 있어야 되는 것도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서로 어느 정도 밸런스는 좀 맞춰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봤던 것도 있고, 네. 음. 서로 되게 즐거운 행위고 되게 사랑하는 행위인데 맞춰가야죠.
응, 응, 응. 그쵸. 근데 뭐 구강성교를 좋아하는 커플들도 있고 싫어하는 커플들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내가 받은 것만큼 조금 저쪽을 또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서로서로 해주는 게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, 네.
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나는 예를 들어서 뭐 애무를 좀 바꾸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하나도 안 해주고 다 생략하고 삽입만 하고 끝낸다.
만 하고, 네.
그러면은 나는 받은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또 이제 마찬가지로 오늘 주제는 이거를 뭐뭐한 여자를 그냥 뭐뭐한 남자로 바꿔도 사실 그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내 몸의 내비게이션. 저도 다시 한번 복습해봐야겠네요.
네.
그 다음에는, 아, 이거 저 약간 이런 표현 들었어요. 목석, 통나무, 리액션.
리액션. 리액션.
네.
뭐 방송국도 보면은 다 보면 방청객 있고 리액션 있잖아요.
네.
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콘서트 같은 거를 못 한다.
네.
그래도 보면은 그 방송국에서 하는 콘서트들도 보면 모니터로 그냥 뭐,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해서 관중을 보고, 무관중 뭐 야구 경기인데도 보면 이제 사람들 인형 같은 거 앉혀놓고, 그러니까 무슨 리액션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관중을, 네, 무관중이지만 관중이 있는 것처럼. 네, 맞아요.
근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리액션이 너무 없다.
네.
그러면 좀 의기소침해지죠.
그쵸. 재미가 너무 또 없어지고, 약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 것 같아요.
재미가 없어지고 그러는 거고.
안 좋나? 한 거구나.
과다하게 연기를 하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절대로.
그것도 너무 맞아요. 그것도 부작용.
전에 맨 처음에도 우리가 얘기했지만, 그러면 너무 자기가 잘하는 줄 알기 때문에, 너무 과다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, 그래도 어느 정도의 반응은 보여주는 게 필요한데, 어쨌든 남자들은 그 시청각 자극을 받는 게 이제 필요한 거고, 시각은 뭐 표정이라든지 그런 게 될 수가 있고, 그다음에 그렇죠.
네. 잘하는 줄 알고, 음, 네. 야한 속옷?
그런 거를 준비하고, 뭐, 준비가 안 된 나의 몸매라도, <laughs> 뭐라도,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.
네. 아, 그건 깜깜하게 해놓고.
깜깜하게 하든지 뭐 그렇게 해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청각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멘트라든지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거는 너무 과하게 하라는 건 아니고, 뭐 이렇게 뭐 입술을 틀어막고 뭐 그러는 건 아니고, 어쨌든
음, 너무 과한 교육은 좋지 않습니다. 네. 가끔 언니들이 이 말해요. 전 여친 데려다가 진짜 네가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애를. 얘기를 진짜 진솔하게 나누고 싶다고. 정말 너가 이상하게 교육시켜놔가지고 애가 자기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막 되게 뿌듯해하고 막 이러는데 막.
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그래도 기를 죽이면 안 되고, 그래도 이렇게 잘한다, 잘한다, <laughs> 뭐 해주고, 그다음에 어쨌든 반응을 어느 정도 보여줘야, 어쨌든 그래야지만 내가 좋은 거니까, 서로 서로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니까, 그렇게 해서 좀 반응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고요.
네.
그래서 반응이 너무 없는, 리액션이 없는 여자는 별로 같이 자고 싶지 않은 여자가 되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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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이거 정말 넓은 의미의 속궁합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시청각이 되게 좋다고 남자들이 그걸 좋아한다 그래서 또 어떤 애가 와가지고 자기가 스타킹을 신었는데 남자친구가 진짜 평소랑 너무 다르게 막 흥분하면서 막 찍고 막 그랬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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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걸 이제 듣고 이제 자기도 이제 신었대요, 스타킹을.
예. 너 뭐 하냐 그런 거야, 거기는?
근데 그걸 이제 찢어보라고 이제 준비를 딱 했더니 그 이음새 부분 있잖아요.
어, 예, 어.
거기를 그냥 이러고 <laughs> 이러 이렇게 막 끝내는데.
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 얘기를 많이 하는구나, 여기는.
아, 네, 네.
그런 것도 필요한 거. 그러니까 그 사람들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판타지가 있어요.
네, 그런 것 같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게 뭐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제 그거를 뭐 모든 걸 다 충족시켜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어떤 한 포인트 뭐 그런 걸 하는 게 좋겠죠.
네.
그러니까 지금까지 어쨌든 얘기한 거는 이제 성관계 하기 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성관계를 한다.
네. 한다.
그러면 중요한 건 또 후각이에요. 냄새 나는 여자 있어요?
그런 용어도 있어요. 이거 용어 얘기해도 돼요? 고징어라는 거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물이 잘 나오지 않을 때.
맞아요. 서로 너무 힘들어요. 그게 효과가 좋다고요, 언니?
언니, 어.